그래서 약 북한 전역에 12개의 수용소가 있었는데 이것이 유럽과 국제사회의 북한 인권 요구에 따라서 많이 그 통폐합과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현재 지금 남아 있는데요. 그래서 잠깐 좀 말씀을 드린다면 과거의 북한의 수용소들은 38선 기준으로 해서 북쪽으로 많이 위치가 돼 있었어요. 왜냐하면 러시아하고 중국이 사회주의 국가였기 때문에 도망가봐야 다 잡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내륙 지방에도 했는데 90년대, 80년대 말에 동유럽이 붕괴되고 러시아가 붕괴되면서 북한의 수용소들이 북쪽에 있던 거를 내륙으로 이제 미는 그런 또 작업을 했었습니다. 일단 제 소개를 먼저 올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아까 소개받은 안명철이라고 하고요. 저는 이제 그 북한의 함남 홍원이라고 그 동해바닷가 지역에서 출생을 했고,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북한 사회는 철저한 계급사회란 걸 알고 계실 겁니다. 내가 태어날 때 나의 집안 내력이 어떠냐에 따라서 내가 운명이 결정이 되는 그런 사회인데, 저는 이제 다행히 그 집안을 잘 만났습니다. 다 당간부 부친과 어머니가 다 당원이었었고, 식량을 나눠주는 식량 배급소 당간부만 이제 30년 이상 하셨기 때문에 그 덕분에 이제 그 국가안전보위부에 이제 발탁이 됐습니다. 그 남동생도 이제 보위부에 이제 발탁이 돼서 이 친구는 국경경비대에 이제 나갔고, 저는 이제 보위부 직속으로 갔는데, 저는 입대할 당시만 해도 북한에 이런 곳이 있는 걸 전혀 몰랐어요. 그래서 북한이 선전하는 것처럼 김씨 일가를 모시고 있는 뭐 그런 사회에서 가장 행복한 국민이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입대를 딱 하고 나서 제가 이거 13호 북한의 그 4개 수용소를 다니면서 근무를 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근무한 곳이 11호 수용소라고 지금은 이제 김정일 별장 들어서면서 해체를 했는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4개의 수용소를 다니면서 근무를 했었고요. 그러면서 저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처음 딱 수용소 들어갔을 때, 내가 죄를 짓고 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먼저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죄인으로 들어갔던 것도 아니었고, 그 지키는 관리자로 들어갔었는데, 세상 이런 곳도 있구나. 그리고 북한에서 선전하는 그 남조선에 대한 비방을 하면서 그 만드는 그 영상이라든지 영화들이 꽤 많이 있는데, 거기 보면 헐벗고 굶주리고 뭐 거지 많고 뭐 이런 장면들이 꽤 많아요. 근데 그거를 찍는 그 영화 촬영소 온 줄 알았거든요. 그 정도로 이제 그 험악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쭉 근무하다가 제가 그 근무했던 곳은 그 완전통제구역이라고 한번 들어가면 다시는 못 나오는 종신수용소였어요. 거기서 저는 그 8년 동안 근무를 하다가 탈출하게 되는데, 탈출한 이후 또한 또 집안이 연좌제를 걸려서 집안이 모두 지방에 있는 식량 배급소들마다 아마 그 이제 검열관들을 내려보내서 아마 식량 조사를 했나 봐요. 그때 당시에 저희 부친도 홍원군의 그 책임자였고 하니까 조사받던 과정에 술 한잔 하시고 자꾸 좀 뭐라 그러니까 술 한잔 먹고 그런 말을 했대요. 지금 북한이 쌀이 없는 게 밑에 간부가 잘못해서 쌀 없는 게 아니고 다 위에서 잘못한 거 아니냐. 우리 식량 배급 제도가 잘못된 거 아니냐. 이거를 한잔하고 하셨는데 이게 큰 문제가 돼버렸죠. 그래서 이제 부친이 보위부 불려다니면서 엄청 또 조사를 받던 과정에 너무 억울하니까 또 음독 자결을 하셨어요. 자살은 또 이제 북한이 뭐가 되냐면 조국 반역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머니도 또 불러다가 조사를 하던 과정에 저는 그 이제 8년 만에 표창휴가 겸해서 부친이 돌아갔던 정보 받고 집에 갔다가 이게 알게 됐죠. 그래서 부대 복귀한 다음에 나는 아버지하고 다르다. 나 김정일 장군에게 충성하겠다고 혈서도 써보고 뭐 별거 다 해봤는데도 돌아온 답변은 딱 그 한마디 했습니다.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다. 그럼 저도 죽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뭘 잘못했는데. 그래서 아, 이거 아니구나 하고 저는 수용소를 몰랐으면 어머니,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어머니하고 이제 그 두 동생이 또 이제 수용소에 잡혀갔는데 같이 가서 이제 보살펴야 되는데 너무 빤히 하니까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탈북을 결심했는데 탈북 과정에 그 정치범 2명을 데리고 이제 탈출을 했는데 왜 그 정치범 2명을 데리고 왔냐면 어차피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죽잖아요. 근데 오누이 형제였었는데 한 사람은 그 수용소 안에서 석탄을 그 숫자를 계산하는 확인원이라는 직업을 했고 남동생은 제 차를 수리하는 수리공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일 만나게 됐고, 그리고 얘네들은 2살 때 수용소에 2살 때와 4살 때 잡혀왔는데 제가 만났을 때는 26살과 24살이었어요. 그러니까 20년 넘게 그 안에 이제 잡혀 있었고, 올 때는 그 가족이 다 들어왔는데 다 죽고 딱 둘이 살았었고요. 그래서 살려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너네를 살려서 남조선까지 갈 테니까 떠나자 했는데 결국 탈출 과정에 이제 제가 좀 무장 탈출하면서 그 트럭을 끌고 이 친구들 차에 숨겨서 탈출하던 도중에 아무래도 이제 그 비상 걸리죠. 당연히 비상 걸리죠. 비상 안 걸리면 이상한 거잖아요. 그래서 뭐 교전이 일어날 텐데 총싸움이 일어날 텐데 제가 혼자 싸우는 것보다 세 명이 싸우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권총을 하나씩 줘서 줬습니다. 그래서 내가 신호하면 너네 무조건 방아쇠만 땡기라 했는데 그때서야 이 사람들이 겁을 먹고 자기는 무서워서 못 가겠다 하면서 달리는 차에서 뛰어내려서 도망을 갔어요. 그렇다고 막 추격전은 시작이 됐는데 차를 돌려서 가서 다시 잡아올 수도 없고, 그래서 그 두 사람은 탈출에 실패했고 저만 성공해서 중국을 거쳐서 우리나라에 왔는데 당시에 이제 북한 보위부와 중국 공안 안전국에서 난리 났었습니다. 그때 엄청난 검거작전이 일어났고, 그래서 그때 당시 중국에 숨어있던 탈북자 140명이 저 때문에 체포돼서 북한으로 압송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저는 이제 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게 돼서 굉장히 지금도 이제 죄송하게 됐고, 재밌는 거는 저를 잡고 체포하러 다녔던 세 사람도 또 탈출해서 우리나라까지 왔더라고요. <laughs> 가끔 만나서 소스도 한잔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게 된 계기고, 나중에 여기 와서 이제 들었는데 그 같이 나왔던 그 두 사람은 체포돼서 처형당했다고 이제 들었습니다. 참 이제 안타깝게 됐고요. 그래서 지금은 한국에 와서 좀 이런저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그럼 북한 수용소는 어디가 관리하고 있고 그 안에 내부가 어떻는지를 좀 공부를 하는 시간 좀 가지도록 하겠고요. 당연히 북한 수용소는 보위부, 과거는 그 국가안전보위부라고 했는데 이름 지금 바꿔서 국가안전보위성으로 이름만 바꿨는데 기능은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그 각 국들이 있어요. 그 북한의 국가안전보위부랑 우리나라 기준으로 따지면 국가정보원과 같은 좀 비슷한 기능이 좀 있어요. 요 농장지도국이라는 위장 명칭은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남아있는 수용소들만 해놨고요. 아까 영상에 나왔던 수용소는 요덕수용소 혁명화구역. 여기만 이제 찍어서 이제 나왔던 거 있어요. 근데 여기는 유일하게 면회가 됩니다. 여기 혁명화 구역이라는 데는, 여기는 어떤 데냐면 3년 동안에 짧은 기간 동안에 사상 개조를 시켜서 다시 내보내는 것이고, 여기는 본인만 잡아넣어요. 가족은 안 잡고. 그래서 여기에서 살던 사람들이 형기를 마치고 우리나라에 와서 북한 수용소 이야기들을 많이 하니까 전 세계 수용소 이야기가 많이 알려진 거죠. 요덕 스토리의 배경도 요 혁명화 구역입니다. 근데 이 나머지 90% 이상의 수용소들은 들어가면 못 나오는 것이고, 인원 비례들 해더라도 여기는 기껏 해봐야 1000명 미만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희망이 있는 데고요. 나머지는 들어가면 못 나온다. 이게 개천 14호 수용소인데 크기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 크기가 우리 한 서울시 한 3분의 1 정도 크기가 되겠죠. 모든 수용소는 외곽을 완전히 다 철책으로 다 막았습니다. 아까도 봤지만 그 전기 철책을 다 막았는데, 그래서 위성 작업을 하다 보면 딱 티가 나요. 근데 모르는 분들은 아, 저게 북한의 어떤 마을처럼 이렇게 위장을 해놨었는데, 자세히 그 위성 작업하다 보면 이 철책을 다 이렇게 막아놨어요. 그래서 딱 이제 티가 납니다. 그 함정 다 파놨고요. 이런 데는 100% 함정이 다 있어요. 그리고 개천 수용소는 주 생산이 석탄입니다. 여기가 이제 북한의 최대 석탄 산지라고 하는데, 그렇게 석탄도 탄맥을 따라서 이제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북창 화력부터 해서 다 석탄을 생산하는 수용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요덕 수용소인데 이게 지금 그 서울시 한 3분의 2 크기 정도고요. 요덕 15 수용소 전체 면적에 봤을 때 혁명화구역이 요만큼밖에 안 돼요. 아주 작은 거라는 거죠. 근데 요것도 2012년도 김정은이 들어서고 나서 이것도 없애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살다 나온 사람들이 너무 많은 수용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 원인을 없애라 해서 아예 지금 없앴고, 지금 위성 작업에서 보면 이 건물이 하나도 없어요. 다 폭파시켜서 없어졌고, 그래서 요덕 수용소도 지금 현재는 완전 통제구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이제 16호 수용소, 이 수용소가 지금 가장 핫한, 최근 많이 핫한 거고, 현재 북한에 남아있는 수용소에서 가장 큰 수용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수용소는 서울시보다 더 커요. 면적이. 근데 저희가 아마 북한의 핵실험 때문에 많이 협상하고, 풍계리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풍계리 핵실험할 그 폭파시켰다는데, 거기가 바로 여기예요. 풍계리 핵실험장이. 여기 핵실험장입니다. 핵실험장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처음에 누구를 동원했냐면 각 수용소마다 이제 그 터널을 많이 파는, 잘 파는 그 탈북자, 수감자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수용소마다 이제 탄광이라든지 광산 이런 게 많다 보니까 일명 굴진이라고 이렇게 굴을 뚫는 사람들이, 그 젊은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기술자들을 동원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있었던 그 22호 수용소에서도 해마다 200명씩 싣고 나갔는데 그 싣고 나갈 땐 저희 동료들이 이제 싣고 나갔죠. 그 나갈 때 뭐라고 그랬냐면, 만탑산 밑에 지하 핵기지 공사를 하는데 그 공사 끝나면 비밀 보안으로 다 죽인다 이렇게 나갔어요. 근데 정치범들한테 어떤 소문을 퍼뜨렸냐면 사회주의 대건설에 나간다, 명예롭게 나간다 이렇게 해갖고 수용소 안에서는 헛소문을 풀이고 이제 나갔었죠. 근데 나갔던 사람은 안 들어왔어요. 제가 있을 때까지 한 3년 내내 한 200명씩 싣고 나갔었는데, 그 애초 시작은 이 정치범들을 동원해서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거 출입 초소입니다. 이게 정문 초소인데 다 보시면 전기철책이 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그리고 이 수용소의 주 생산은 벌목입니다. 여기가 이제 그 백두산 밑에 있다 보니까 산이 굉장히 깊어요. 이 수용소가 장성택 2014년인가요? 장성택 처형한 사건. 그 뒤에부터 여기에 지금 집들이 엄청 많이 들어섰어요. 많이 확장을 하고 있고, 그래서 장성택이 숙청을 하면서 거의 한 2,000명 가량을 숙청을 했는데 갖다 놓을 데가 없다 보니까 여기다가 다 이제 수용을 한 것이고, 북한의 그 58년도에 종파 사건 이후로부터 북한이 거의 김일성 독재 체제로 갔는데, 그때 당시 김일성을 반대했던 연안파, 남로당파 이런 사람들을 숙청을 하다 보니까 갖다 놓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 이 16호 수용소에다가 많이 이제 넣었죠. 그래서 여기가 과거에는 굉장히 고위층 위주로 그래서 그 많이 수용을 했던 곳입니다.
다음에 이제 제가 있었던 그 22호 수용소인데요. 이거는 그 서울시 3분의 2 크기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게 본부하고 이제 그 저긴데요. 요거를 왜 특별하게 했냐면, 이거 까만 원래 요 선은 원래 그 없는 거고 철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해놨던 거는 여기는 보위부원들과 경비대원들이 사는 사택이고요. 여기는 정치범들이 사는 그 탄광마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천국이고 여기는 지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뭐 죄인들이 사는 곳인데, 여기를 다니려면은 이 철책을 막아놨기 때문에 함부로 못 들어와요. 함부로 못 들어오고, 단 여기 들어오려면 여기가 차단 초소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차단 초소인데 여기를 통과해서만 이제 들어가게 돼 있고, 그래서 철저히 격리를 시켰다. 이 격리시킨 거는 왜 그러냐면, 제가 입대했을 때인가 86년도 경에 그 함경북도 온성이라고 12호 수용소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꼭 이런 형태의 시스템의 수용소를 갖고 있었는데 여기서 폭동이 일어났어요. 정치범들이 탄광에서 일을 하는데, 여기는 다시 갈탄이, 무연탄이 아니고 갈탄을 생산하는 곳인데 갈탄은 화재가 잘 나요. 특히. 그래서 이게 이제 가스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터널에 들어가서 공사하는 사람들은 여기는 그 어떤 데 가게 되면 그 가스불인가요? 뭐 랜턴인가? 초롱불 같은 거 켜고 다니는 데도 있지만 여기는 이 초롱불 켜는 순간에 폭발을 해버려요. 그래서 다 이제 그 랜턴 형태로 배터리를 해서 쓰는데, 그래서 공사를 하다가 이 배터리가 아스가 나면서 이게 불이 나와버렸어요. 이거 하다가 한쪽 불에서 그게 그 화재가 생긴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 화재 진압을 안 하면 나머지가 다 이제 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위원이 야, 그 갱도를 폭파해라 했는데 이미 그 안에서 12명이 들어가서 화재 진압을 해서 들어가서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폭발시키니까 옆에서 같이 작업했던 사람들 보니까 자기 동료라든지 동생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막 분노가 하면서 그 도끼 들고 그 보위원을 그 자리에서 그냥 죽였죠. 그러고 나니까 이제 난리 났죠. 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이제, 야, 이제 2판 4판이다. 이러면서 그때 이제 폭동이 일어났어요. 폭동이 일어나면서, 12호 수용소 이런 형태였는데 처음에 탄광에서 일어났다가 이게 확장을 하면서 산을 넘어서 이 보위원 마을을 덮친 거죠. 근데 여기는 이제 그 수용소가 하도 크다 보니까 출퇴근을 버스로 합니다. 버스로 해서 본부는 이제 따로 이제 그 한 버스로 한 1시간 정도를 가야 되는 위치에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 낮에는 여자들과 애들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뭐 노인애들 몇이 있었고, 그러니까 이 넘어오니까 거의 무방비 상태로 이제 그 정치범들이 그 들이친 거죠. 그래서 그 보위원들만 이때 당시 200명이 그때 많이 죽었습니다. 여자들이 죽고 뭐 애기들도 죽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진압을 시작을 했죠. 그때 저희 바로 선배도 진압을 동원해, 저는 그때 입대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동원은 안 됐는데 제 선배들 갔는데 그때 당시 대공포, 우리 그 14.5mm 아시죠? 해병대에서 쏘는 그 무기인데 그거 갖다가 해서 그때 당시 거의 한 죽은 사람만 500명 이상 정치범들 죽었고, 그러면서 그 87년에 들어와서 그 수용소를 아예 그냥 없애버렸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설명하려고 이렇게 따로 했던 거고요.